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 또 예쁜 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귀엽죠? 귀엽고 앙증맞은 굴피에 이렇게 부작이 되어 있어요. 푸실라인데요. 밖에 계속 뒀더니 이렇게 꽃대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하나 꽃이 지고 이렇게 꽃이 나오고 있는데 꽃이 되게 귀여워요. 엉팡이랑 비슷한 꽃인데 조금 작아요. 얘 생긴 게 작게 생겨서 굴피가 조금 작게 생겼죠. 이렇게 얘도 꽃대가 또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3개 남았습니다. 32,000원이에요. 푸실라는 아주 귀엽고 꽃도 귀여워요. 이렇게 피고 지고 하고 있네요. 계속 32,000원이고요. 푸실라. 그리고 지네발, 얘도 귀엽죠? 얘는 보라색 꽃이 펴요. 꽃이 폈다가 지고 졌는데 49,000원입니다. 얘는 이렇게 아주 이렇게 잎이 지네발처럼 생겼습니다. 그래도 귀엽긴 해요. 굴피 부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푸실라보다는 조금 길게 되어 있어요. 지네발 49,000원입니다. 이렇게 지네발은 2개 있어요. 좀 특이한 난이에요. 세르누아 굴피 이렇게, 예, 굴피는 35,000원 있고요. 저기 토분에는 32,000원 있어요. 세르누아 주홍색 꽃이죠. 주홍색 꽃이고요. 지네발은 찐보라색 꽃입니다. 그리고 네스트 초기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스트 56,000원. 새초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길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스트는 꽃이 정말 보라색으로 아주 크고 향이 아주 진합니다. 그리고 막실라니아, 무니 막실라니아 이렇게 제가 계속 키우고 있었는데 미니에요. 무니 막실라니아가 아니고 미니 막실라리아. 노란 꽃이 펴요. 초콜릿 향이 나는 노란 꽃인데 이렇게 얘는 2만원짜리인데 18,000원 하겠습니다. 초기 많아졌어요. 얘도 2개 남았고요. 18,000원으로 드리고, 여기 원래 작게 나온 분도 작아요. 얘 분이 이렇게 작아요. 얘는 13,000원입니다. 꽃 피면 귀엽고 노란색으로 초콜릿 향이 납니다.
미니 막실라니아이고요. 그리고 토분 제가 몇 가지 오늘 또 할인할 건데요. 얘도 할인은 들어갔죠. 여기 워커리아나 토분 12만원이었어요. 지난번에 들어올 때. 근데 지금 잘 자라고 있지만 10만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워커리아나 토분 목부작도 저기 있어요. 7만원짜리 있는데 토분 10만원으로 2만원 할인했습니다. 2만원 파격 세일입니다. 그리고 여기 엉팡 원종 진짜 자구가 크거든요. 이렇게 얘는 9만원입니다. 9만원입니다. 굴피 부작으로 이렇게 자구가 원래 자구는 진짜 엉팡 요런 식으로 자그만 하죠. 근데 크기 한번 보실래요? 엄청 커요. 이게 원종이라서 그렇답니다. 꽃도 크대요. 그래서 9만원이고요. 한 개 있습니다. 원종 엉팡입니다. 엉팡 원종. 그리고 센트라데니아 여기 있고요. 3만원. 또 분홍색 찐분홍 꽃이 돼 아주 아름답게 핍니다. 이렇게 굴피 부작으로 센트라데니아는 꽃이 진짜 하늘하늘이 예뻐요. 피면 진짜 예쁘거든요. 그리고 단정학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 제가 막실라리아 그냥 막실라니아가 13,000원 하던 거 제가 8,000원 낸다고 했었는데 이번엔 진짜로 다 드리려고 6,000원 6,000원에 드릴게요. 가져가세요. 6,000원. 두 개 있는데 6,000원이고 여기 한 개는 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한 개는 5,000원에. 촉은 다 잘 나왔어요. 촉은 이렇게 전부 잘 나오고 있거든요. 얘도 촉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6,000원, 5,000원 하고요. 무늬 막실라니아 한 개 있습니다. 25,000원짜리 15,000원에 드리고요. 그리고 차밍루비 분해 거 20,000원이었는데 오늘은 18,000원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보시는 분 18,000원에 데려가세요. 그리고 아마미 이렇게 있고요. 아마미 이렇게 32,000원 아주 촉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32,000원이고요. 아마미는 원종호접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번에 데려가시는 분 원종호접 72,000원짜리 65,000원요. 이렇게 꽃대 다 잘 나오고 있어요.
나고 있죠. 찐보라예요. 찐보라. 이렇게 꽃을 보여드릴까요? 이쁘죠? 찐보라입니다. 65,000원에 데려가시고요. 톱은 여기 있네요. 세로나 톱은 이렇게 있고요. 32,000원이고, 금누각, 성희가 이렇게 성희 이렇게 적혔거든요. 성희, 금황 요런 애들 여기 있고, 실리움 메리아 실리움 톱은 하나 있네요. 얘 비싸가지고 62,000원 붙어 있는데 62,000원. 언설 이렇게 있고요. 금황도 있습니다. 여기 히비키 13,000짜리 촉이 잘 나오고 있어요. 13,000원짜리 작은 거 몇 개 있고요. 25,000원은 촉이 좋아서 계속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꽃이 거의 11월 초까지 나온다고 해요. 25,000원인데 히비키 촉 보실래요? 아이고, 안 빠지네. 이렇게. 촉이 새 촉도 나오면서 꽃이 펴니다. 이렇게 펴요. 얘도 보실까요? 아이고, 넘쳐요. 촉이 아주 아주 분에 넘치고 있습니다. 촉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아주 꽃도 예쁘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바이칼 있고요. 바이칼. 디네마도 아주 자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보실래요? 15,000원 나갔는데 지금 촉이 엄청 많이 옆으로 뻗고 있어요. 그래도 15,000원이고요. 얘는 아니고 얘는 대명환인데 한 개가 이렇게 있네. 그리고 암브로시아 볼보가 있고요. 볼보 34,000원인 거 28,000원에 제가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번에 세인판데니아 이렇게 꽃 핀 게 두 개 있는데요. 하나는 꽃이 졌고 세인판데니아가 69,000원에 나갔거든요. 제가 꽃이 핀 지 좀 돼서 파격 세일로 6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데려가세요. 이렇게 불빛에 지금 아주 예쁘게 꽃이 이렇게 향이 있고 꽃도 화려해요. 향이 있고 꽃이 화려해서, 그리고 뿌리가 아주 튼실합니다. 진짜 튼실해요. 그리고 이 꽃 진 판데니아가 하나 있는데 얘가 제일 뿌리가 튼실해요. 꽃대가 5개, 6개 나왔나? 꽃이 져서 얘는 6만원에 드릴게요. 어차피 얘들도 좀 있으면 꽃이 지니까 62,000원, 69,000원짜리 62,000원이고요. 세인 판데니아 데려가세요. 아주 아주 튼실합니다. 뿌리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보라색 꽃이 향도 있고요. 너무 멋진 난입니다. 세인 판데니아고요. 식용석곡도 여기 있고요. 10만원 하나 있고요. 여기 멋진 아이 또 있는데 입실론이라고 새촉이 하나 나왔어요. 두 개 나왔나? 아이보리 색으로 꽃이 분홍점이 있고 이런 식으로 꽃이 피는데 새촉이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얘는 56,000원 한 개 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제가 잘 키우고 있습니다. 여기 새촉이 두 개 나왔네요. 그리고 오도라타, 에어리데스 오도라타 꽃대 이렇게 있는 거 두 개 남았습니다. 56,000원 굴피부자. 꽃이 분홍색으로 진짜 예쁘게 조롱조롱조롱 피어요. 향도 있고요. 에어리데스 오도라타 두 개 있습니다. 데려가세요. 그리고 NC 코디게라, 여기 NC 클리어 코디게라인데 흰색의 꽃인데 향이 진짜 진하죠, NC는. 그래서 얘는 토분에 크게 있는 애는 90,000원이고요. 여기 얘는 40,000원, 이게 40,000원이고요. 얘는 36,000원. 이렇게 세 가지로 있습니다. NC 클리어 코디게라 있고요. 여기 얘도 이게 뭐지? 이게 사르코칠러스도 한 개 있습니다. 분홍꽃인데 잎이 뒤로 넘어가서 오오오오 이렇게. 이거는 해고판 부작이에요. 새촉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제가 정성껏 키우고 있습니다. 56,000원입니다. 사르코칠러스 예쁘게 자라고 있고 한 개 있습니다. 메리아 실리움은 계피향이 난다고 해서 근데 되게 비싸요. 얘는 좀 비싼데 제가 계속 키워볼게요. 안 데려가시면. 그리고 여기는 엉팡. 제가 엉팡이 7만원에 들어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촉이 하나 나왔어요. 65,000원 드립니다. 65,000원. 지난번처럼 이번에도 세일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얘는 앙그레 쿱이고 여기 걸려있는 난들 좀 보여드릴게요. 센트라데니아 있고요. 노도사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차밍누비 굴피랑 조설란, 그리고 비프리나리아 하나 있어요. 비프리나리아 아주 꽃대가 많이 나오고 흰 꽃인데 꽃대가 많이 나왔어요. 주렁주렁 나왔는데 생각보다는 쌉니다. 53,000원이고요. 언솔 하나 있어요. 나무분 하나 있고, 오늘 또 비가 와서 제가 다 이렇게 가게에 들여놨는데 노도사 이렇게 있고요. 목부작, 이거 워커리아나 목부작이 이렇게 몇 개 있습니다. 워커리아나 목부작은 70,000원입니다. 링그의 품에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식용석곡, 얘도 촉이 많이 자랐습니다. 제가 키우고 있네요. 100,000원입니다. 식용석곡 잘 없어요. 식용석곡도 귀한 난입니다. 아, 그리고 아데노코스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더니 아데노코스 얘가 이렇게 귀엽게, 얘도 5만원에 들어온 난입니다. 아데노코스인데 두 개 있는데 한 개 더 있죠. 여기 하나 있고요. 5만원, 얘는 5만원이에요. 그리고 아, 여기 반다. 반다 꽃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얘 데려갔어요. 반다, 미니 반다라서 아주 괜찮아요. 방콕 선셋이라고 하는데 긴 반다는 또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얘는 중간 미니 반다예요. 그래서 예뻐요. 이렇게 꽃대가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미니 반다 예쁘고요. 오도라타도 나오고 있고, 이렇게 NC 클리어랑 코디게라 NC 클리어, 그리고 차밍 루비. 아, 여기 홍매 18,000원 있고요. 코스타리센시스인데요. 얘가 금액이 25,000원이었죠. 이거 코스타리센시스 25,000원이었는데 아, 예뻐요. 계속 꽃이 나오고 있네요. 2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4개 있습니다. 데려가세요. 22,000원 코스타리센시스. 꽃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홍매 18,000원이고요. 여기 카톨레아가 하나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미니고, 미니호조 여기 몇 개 남았습니다. 촉도 잘 나오고 있고, 이렇게 미니호조 다 나가고 요거 남았습니다. 몇 개 남았습니다. 아, 막실라니아 데려가시고요. 아, 얘가 비프리나리아고 아까 그거는 이름 헷갈렸습니다. 아야야야, 얘가 비프리나리아예요. 제 이름이 나무분에 쟤는 이름이 아, 저 헷갈렸어요. 비로바입니다. 정정. 얘가 비로바이고요. 비프리나리아는 얘입니다. 비프리나리아는 착각했어요. 아, 저도 헷갈려요. 이름이 비슷해서. 비프리나리아 얘도 좀 비싼 난이고요. 단정아, 아, 딕산섬 얘 좀 데려가세요. 너무너무 촉이 잘 나오고 있고요. 한번 보실래요? 꽃이 노란 꽃이 크게 피거든요. 향도 좋고요. 촉수가 엄청 많아요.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많은데 더 나왔어요. 촉이 66,000원인데 꽃이 정말 멋지거든요. 노란 꽃이 좀 크게 피면서 향이 좋아요. 얘는 66,000원 수치 엄청 많고요. 얘는 제가 50,000원 드리겠습니다. 수치 좀 작아요. 작아도 꽃은 크게 핍니다. 이렇게 꽃 피고 다 진 난이에요. 석곡 종류인데 딕산섬 노란 꽃이 크게 핍니다. 이렇게 얘는 작은 거 50,000원 이렇게 이고요. 수치 두 배로 많아요. 66,000원 드리겠습니다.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멋있는 위에 걸어 놓으면 멋있어요. 빨래대 같은데 걸어 놓으면 좋아요. 이렇게 딕산섬 66,000원 50,000원 드리고요. 데려가세요. 그리고 응팡 원종 하고요. 여기 푸실라, 지네발, 세르누아, 그리고 네스트 멋져요. 꽃이 진짜 크니까. 그리고 미니 막실라리아 고요. 센트라데니아, 워커리아나 토분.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